네, 오늘 느헤미야의 소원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등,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하는 그런 찬양이 있죠. 아주 참 시적입니다. 그죠? 어, 어, 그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예, 소원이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소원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아, 이런 찬송도 있지요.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이 찬송시를 쓰신 분의 평생의 소원이 뭡니까? 주님의 그 대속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간절히 알기 원합니다. 이런 소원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소원은 소원이로되 우리가 들어보니까 일반인들의 소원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죠? 예, 기독신자들의 소원이에요. 그래서 기독신자들의 소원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일반인들의 소원하고는 근본적으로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소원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소원이 어떤 소원을 여러분들이 품고 계십니까? 에, 엊그제는 현충일을 지났습니다만 나라를 위해 몸바친 분들에게는 한결같은 소원이 있었지요. 이 나라의 독립과 이 나라의 번영과 이 나라의 평화와 이 나라의 통일을 그들은 꿈꾸며 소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백범 김구 선생이 이런 고백을 한 바 있지 않습니까? 에, 그도 크리스찬이었어요. 그래서 에, 하나님께서 내게 만일 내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그 소원, 첫 번째 소원도 이 나라의 독립이고, 두 번째 소원도 이 나라의 독립이고, 세 번째 소원도 이 나라의 독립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나라가 독립된다면 그 독립된 나라에서 나는 문지기를 해도 행복합니다. 그런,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겐 나 자신만의 소원이 있을 수 있고 가정을 위한 소원이 있을 수 있으며 더 나아가서 교회와 이 나라 공동체를 위한 그런 소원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더더욱이나 우리 신앙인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루고 싶은 그런 소원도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그런 소원을 품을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신약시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만난 사람 가운데도 자기의 소원을 즉각적으로 고백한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주여 내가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 눈뜨기를 소원했던 바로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게 사무친 소원이었어요. 예? 잠깐 생각해보고요. 아, 제가 생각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닙니다. 즉각적으로 나온 반응, 주여 눈뜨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그는 그렇게 소원했던 것이지요. 여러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당시에 지금 역사를 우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매주일마다. 그 당시에 일 차로 돌아왔던 인물이, 중심 인물이 누굽니까? 스룹바벨, 성전을 재건했던 사람입니다. 지난주까지 살펴보았던 에스라라고 하는 인물은 예, 어떤 인물입니까? 신앙 재건에 앞장섰던 이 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입니다. 오늘 생각해볼 이 느헤미야라고 하는 인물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삼 차 귀환의 지도자예요. 근데 그 느헤미야에게도 불타는 소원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불타는 소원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느헤미야의 불타는 소원이 무엇이었을까요? 자, 먼저 오늘 생각해볼 제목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의 불타는 소원이라고 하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예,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픈 하나님의 사람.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를 원했던 하나님의 사람인 이 느헤미야에게 불타는 소원, 가슴에 불붙은 소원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소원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소원은 바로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에겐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고픈 그런 소원이 생겼던 것입니다. 느헤미야 일 장에 보면요, 오늘 본문 이 장을 읽었습니다만은 사실 일 장부터 쭉 읽어나와야만 정상이거든요. 일 장을 보면 느헤미야가 이 소원을 품게 된 하나의 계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누가 예루살렘 성의 소, 소식을 전해줍니까? 자기의 아우, 자기 형제 가운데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예루살렘에서 바로 자기 형인 그 느헤미야가 관원으로서 왕 밑에서 고위 공무원으로서 일을 하고 있는 이 느헤미야 그의 형, 형에게 소식을 전해주는 겁니다. 예루살렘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근데 그 소식은 슬픈 소식이었어요. 그 소식은 안타까운 소식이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은 새로 재건되어졌지만은 성전만 다시 지었을 뿐 아직도 성벽은 그대로 무너진 가운데 있고 성문은 불타서 너무나도 보기에 흉측한 모습 그대로이고, 예, 예루살렘 성이 아직까지도 사, 사람들이 살 수 없는 너무나도 열악한 환경 속에 있다는 것을 그의 형에게 여러분 전해줍니다. 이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 느헤미야의 마음은 답답했어요. 답답했습니다. 마음이 슬프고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속에 이 슬픔은, 이 안타까움은, 그리고 그, 그로 말미암은 이 눈물의 기도는 그의 마음속에 새로운 소원이 싹트게 되는 계기를 마련해 줍니다. 어떤 소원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사랑하셨던 예루살렘 성, 우리 조상들이 살고 있었던 예루살렘 성, 그 성을 언제나 회복시켜 주시렵니까? 이 성을 어떻게 하면 다시 재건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소원을 이루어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마음속에 여러분 그 소원에 대해서 불이 타오르기 시작한 거예요. 참으로 자기는 편하게 좋은 환경 속에서 잘 살고 있지만은 참으로 예루살렘 성이 황무한 가운데 있고 자기의 고국 이스라엘 땅이 아직까지도 황폐한 가운데 그대로 놓여져 있다는 것을 소식을 들었을 때 너무너무 안타까워하면서 그것의 회복을 열망하면서 그것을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뜨거운 소원을 마음에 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선한 소원을 품습니다. 내 개인의 야욕을 위한 소원 아닙니다. 내 개인의 욕망을 채우고자 하는 소원이 아니죠. 그거는 일반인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품을 수 있는 소원이지만은 하나님 앞에 택함받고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하나님 앞에 은혜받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으며 하나님 앞에 사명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은 소원이 다르지요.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그 시대에 하나님이 들어 쓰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들하고는 다른 여러분 마음의 소원을 품었던 겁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읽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의 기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 소원을 두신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생긴 소원이었는데, 이루고 싶은 소원이 생겼는데, 이루고 싶은 뜨거운 소원이 생겼는데, 사실은 알고 봤더니 그 소원이 내가 품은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심어주신 소원이더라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읍을 갖다 다시 재건하고픈 뜨거운 열망을 가졌는데 그 소원을 자기가 품은 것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 심령 가운데 여러분 심어주셨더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다시금 재건되는 것은 느헤미야 혼자 개인의 꿈이 아니었어요. 그 이전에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원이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범죄와 타락 때문에 하나님이 바벨론 가운데 흩어버리시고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하셨지만은 그들이 회개하는 것을 보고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시기, 이 칠십 년이라고 하는 시기가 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회복을 원하셨던 거예요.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셔서 그래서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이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게 만드시고 이 차 포로 귀환자들이 돌아와서 신앙을 재건하게 만드시고 이번에는 남아있는 하나의 중요한 과업, 그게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성을 다시 재건해 세우는 것. 예루살렘 무너진 그 성읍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시는 것을 하나님은 소원하고 계셨어요. 꿈꾸고 계시고 계획하고 계신 겁니다. 그 일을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루시고 싶어서 느헤미야의 마음속에 불타는 소원을 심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실이 오늘 읽었던 본문 느헤미야 이 장 십이 절에 나타나 있어요. 십이 절 보면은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 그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소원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주셨다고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겁니다. 예루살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오늘 우리 같으면 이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이 시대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근데 우리가 불신자들처럼 세상의 소원만 가져서 되겠습니까? 세상의 일들만을 추구해서 되겠습니까? 세상에도 돈 많이 벌고 부자 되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이것만 꿈꿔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소원이 내 가슴에 있어야 됩니다. 그 소원이 불타야 됩니다. 네. 느헤미야에게는 그게 있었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깨닫고 있었던 겁니다. 예루살렘을 위해서 일하는 것 하나님이 내게 심어주셨다는 거예요. 소원을 품은 느헤미야는 간절히 눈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소원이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이루어질 것 같으면 그 소원이 아니에요. 그건 일상입니다. 일상. 왜 소원입니까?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우리 힘으로는 쉽게 이룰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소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힘으로는 이루기 어렵다면 누가 도와주셔야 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불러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지극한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능력이 많으셔서 능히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느헤미야는 기도한 거예요. 눈물로 호소하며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느헤미야서 일 장 사 절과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그는 이 소식을 듣고, 즉 예루살렘이 너무 불타버린 가운데 그대로 방치되고 있다는 소식, 예루살렘의 황폐한 소식을 동생으로부터 전해 듣고는 안타까운 마음에, 답답한 마음에, 예? 아픈 마음에 하나님 앞에 주저앉아서 눈물로 호소하며 기도한 거예요. 예? 그러면서 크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우리에게 크신 긍휼을 베푸시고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예, 오늘 두 번째 주제입니다. 주 안에서 이루어진 느헤미야의 소원입니다. 자, 느헤미야 소원은 이루어집니다. 주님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주의 은혜로 이루어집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의 소원은 결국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선한 소원을 품으면 하나님이 도울 자를 붙여주세요. 우리 욕망을 채우기 위한 그런 소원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소원을 품으면요, 하나님이 정말로 신기하게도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을 붙여주시고 도울 자를 붙여주시고 장애물을 제거시켜 주시며 환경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생각지도 못했던 뜻밖의 상황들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정말 이상한 도움의 손길이 뻗쳐진다는 겁니다. 그 배후엔 누가 역사하시고 계신 겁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 앞에 눈물로 마음의 소원을 품고 예루살렘 성 재건을 갖다가 꿈꾸면서 기도했던 것이 기슬루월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슬루월. 예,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루월인데, 이 기슬루월은 어떻습니까? 예, 구월달이에요. 구월달. 유대력으로 친다면 구월달. 근데 정월달, 여기 니산월이라고 나왔는데요. 니산월에 드디어 사 개월 만에 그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됩니다. 여러분, 니산월 어느 날 이 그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앞에 섰습니다. 자기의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섰는데 왕이 이렇게 내려다봤더니, 아이고, 이, 평소와 다르게 느헤미야의 얼굴이 굉장히 초췌해 보이는 거예요. 예? 뭔가 수심이 가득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묻지 않을 수 없었지요. 무슨 근심이 있는가? 그대가 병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무슨 근심된 일이 있어서 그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가라고 묻습니다. 예, 그런 내용이 몇 절에 나오는 거 하면은요, 여러분 삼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절을 볼게요. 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 근심이 뭐냐고 묻는 겁니다.
그랬더니 느헤미야가 대답하는 내용이 삼 절에 나와요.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여러분, 우리 조상들의 살고 있었던 그 묘실이 있는 그 성이 불타버렸습니다. 성문이 다 불타버리고 성이 무너져 있습니다. 황폐한 가운데 있는데 내가 어찌 편하게 마음을 가지고, 편한 마음을 가지고 살 수가 있겠나이까 라고 묻는 겁니다. 그때 왕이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 내가 내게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소원을 묻는 거죠. 이런 말씀이 어디 나옵니까? 사 절에 나와요. 사 절에 나오는 말씀의 핵심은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는 겁니다. 내 소원이 무엇이냐 묻는 거예요. 그때 느헤미야가 여러분 그 소원을 아뢰는 것이 바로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이제 왕이 나를 좋게 여기시고 왕의 마음에 허락하신다면은 나를 저 내 우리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그 성을 건축할 수 있도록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서 그곳에 가서 그 성을 건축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가 오랫동안 불타는 소원, 오랫동안 기도해왔던 그 소원을 갖다 왕에게 아뢰게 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왕이 이거를 선하게 여기고 좋게 여기고 얼마간이면 되겠는가 묻고는 예, 일을 잘 마치고 돌아오게 하면서 가서 여러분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겁니다. 곳곳마다 통과가 잘 될 수 있도록 조서를 써줍니다. 또 혹시 위험에 처하게 될까봐 군대를 붙여줍니다. 또 느헤미야가 가서 총독으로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 관저를 짓기 위한 그 물자도 제공해 줍니다. 모든 것들을 왕이 다 도와주려고 여러분 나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느헤미야로서는 참 너무 감사한 일이죠. 누구의 은혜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걸 경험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내게 와닿는 것을, 하나님의 그 크신 권능으로 나를 지켜주시는 것을, 도와주시는 것을 우리가 여러분 목도하고 경험하고 간증하게 될 때 여러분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것이며 우리의 신앙은 더 여러분 단단해지지 않겠습니까? 신앙생활은 체험이 필요해요. 그러려면 여러분 우리가 선한 소원을 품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 거기에서 응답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선한 체험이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소원이 여러분 이루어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는데, 하나님이 선한 손으로 도우시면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우리가 조금 전에 아닥사스다 왕이 지금 현재 도와주려고 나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어서 여러분 느헤미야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가 선한 소원을 품고 선한 일들을 행하려고 할 때 도울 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도울 자를 붙여주시지만은 악한 마귀는 방해하는 자들을 붙여줍니다. 방해하는 자들이 생겨요. 반대하는 자들이 생겨요. 장애물들이 생깁니다. 지금 현재 느헤미야 역시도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여러분 야심차게 지금 추진하려고 하는데 방해한 자들이 있는 겁니다. 반대자들이 일어난 거예요. 누굽니까? 호론 사람 산발랏, 그 다음에 어딥니까? 암몬 사람 도비야, 그 다음에 아라비아 사람 게셈, 뭐 이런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지금 느헤미야가 하려고 하는 그 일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대를 한 겁니다. 조직적으로 방해를 하는 겁니다. 어떨 때는 느헤미야를 꾀어가지고 말입니다, 으슥한 곳으로 데려가서 죽이려고 하는 그런 공모까지도 하고 굉장히 좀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일이 있습니다. 어떤 악한 자들이 방해해도, 어떤 장애물이 생겨도 하나님이 그 선한 손으로 도와주시면은 막을 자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이 장 팔 절과 이 장 십팔 절 두 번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 하나님이 그 선한 손으로 누구를 도와줬어요? 느헤미야를 도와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누가 방해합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누가 가로막습니까? 하나님이 선한 손으로 도와주시면은요, 누가 가로막아도 어느 누가 방해해도 반드시 우리가 꿈꾸고 있는 소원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느헤미야의 소원대로 예루살렘 성이 재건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이고, 또한 두 번째는 온 유대 백성들이 마음을 같이 했기 때문이에요. 이건 공동체가 해야 될 일입니다. 느헤미야 한 사람으로부터 출발했죠. 그의 소원으로부터 출발된 일입니다만은 그건 혼자서 그 일을 감당할 수는 없는 일이에요. 바로 유대의 백성들, 그 공동체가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마음에 감동을 받고 하나가 되어지고 뜻을 모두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느헤미야서 이 장을 한번 보시기 바라요. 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십육 절까지는 느헤미야가 품고 있는 소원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아뢰지 않았어요. 왕한테만 아뢰고 허락받아서 왔을 뿐이고 주변의 유대인들에게 말하지 않았는데 드디어 십칠 절 십팔 절에 그가 품고 있는 소원에 대해서 유대인들에게 협조를 갖다 요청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자, 이 성을 다시 일으켜 세워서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나님이 나를 선한 손으로 도우셔서 내가 이곳에 왔다. 왕에게도 다 아뢰어서 왕이 허락한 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달했더니, 예, 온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일어나서 우리가 함께 일을 하자고, 일어나 함께 건축하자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에 동참했다고 성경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는 바람에 불과 오십이 일 만에 이런 무너진 성읍을 다시 일으켜 세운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돌을 갖다가 요즘같이 좋은 시설로 갖다 운반해갖고 착착착, 예? 그냥 쉽게 쉽게 기계로 갖다 하는 일도 아니고 말이면 순전히 사람의 힘으로 하는 일인데 무너져서, 예? 오랜 세월 동안에 처박혀 있었던 돌을 다시 끄집어내가지고 그걸 갖다 다시 맞춰가지고 일으켜서 성벽을 세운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근데도 불과 오십이 일 만에 이 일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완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습니다. 온 백성들이 마음을 합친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한 꿈을 가져보자고요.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잘 길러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훌륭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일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우리는 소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일들에 여러분, 우리가 같이 공동체의 소원을 마음에 품읍시다. 또 가난 중에 기도했던 한 어머니의 여전사님의 그 소원은 어떻게 됐습니까? 나중에 그 형제들 네 명을 갖다 배출하는데 우리나라 감리교를 갖다 가장 앞장서서 이끌어가는 김홍도 목사님을 비롯한 네 명의 유명한 목회자들이 배출되는데 한 어머니의 눈물 어린 기도, 그 소원으로 그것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린 자녀들을 위한 소원도 꿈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소원을 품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도우시면은 우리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질 날이 온다는 거지요. 아무쪼록 우리 모두는 거룩한 소원을 품고 선한 소원을 품고 때로는 땀 흘려 수고하며 때로는 눈물 뿌려 기도하는 가운데 그 소원을 바라보고 나아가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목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